Forza Napoli! Forza Napoli!
네, 안녕하세요. 세바입니다. 저는 현재 이탈리아 피렌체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피오렌티나 나폴리의 경기가 있거든요.
저는 이제 투어를 마치고 바로 기차를 타려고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Alright. 자, 이거 먹어라, 먹어라.
아, 좋싸, 좋싸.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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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laughs> 좋싸, 좋싸.
꿀살. 와, 다 비올라네. 원래 피렌체를 상징하는 색깔이 빨간색하고 보통 뭐 하얀색, 예.
하얀색, 그죠?
이게 왜 보라색이냐면 빨간색하고 하얀색하고 섞으면 약간 핑크색 보랏빛이 나거든.
네. 아, 좀 밝은 보라색.
예, 그래서 그거를 그냥 같이 섞어서 표현했다고 하더라고.
아,
왜냐면 하얀색하고 빨간색은 다 쓰잖아.
네.
예, 너무 흔한 색깔이 돼버리니까 좀 특별한 색깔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얘기가 있고, 그리고 세탁을 할 때 잘못해서 그런 또 썰도 있고. 어이, 뭐야? 와, 아, 우리 형님들. 아, 씨, oh my god, oh my god. 여기 다 있네, 여기 다. 와. 아. 여기에 피오렌티나 응원단들이 있고, 여기에는 나폴리 응원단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나폴리 응원단들을 한 250석 정도밖에 허용 안 해줘서 나폴리 사람들 굉장히 좀 화나 있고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폴리 사람들이 지금 다 모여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검은 옷 입은 사람들은 다 나폴리 사람들인 것 같아요. 저기 멀리 보라색 옷을 입은 사람들은 피오렌티나를 응원하는 사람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기 지금 공사하고 있어서 못 앉고 있네요, 사람들이.
오늘 몇 대 몇 생각하십니까?
3대0.
3대 0이요?
È venuto tardi, potevamo stare nell'altro settore, lui è venuto tardi, peggio di te, tu sei più tardi di lui, lui è venuto tardi. No, io aspettavo a No, tu sei venuto tardi.
Perché ho lavorato oggi. <laughs>
Merda! 어, 뭐야?
잼민이.
잼민이, 잼민이? Come bimbi.
아, 오늘 그 밀렌코 사비치 신입 골키퍼 선발입니다.
Miguel! Miguel, Migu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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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ore, rigore! Andiamo a fare gol, andiamo a vincere! 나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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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드 떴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조금 뭔가 텐션이 있을 것 같다. 그런 의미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나폴리 사람이 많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안 오는 거예요.
와, 로버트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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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기사 미쳤어! 와, 흥미진진합니다, 진짜. 너무 잘합니다. 와! 와! 다행입니다. 아, 밀어버렸습니다. 19번 얘가 호일룬인가?
네, 호일룬.
아, 얘가 센스가 있네. 엄청 센스가 있네.
와.
에이! Tiro Santa Fiorentino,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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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케빈! 씨, 케빈 잡았으면 씨, 골 넣었으면.
Merda!
오케이, 오케이. 와, 잘했다. 자, 시작했습니다. 후반전. 와.
에딘 제코 아직도 뛰고 있고요.
어.
그리고 고젠스, 얘 아탈란타에서 되게 잘했던 애예요. 네, 파지올리, 얘가 이제 유벤투스에서 토다리랑 같이 도박해가지고 한 1년 동안 못 뛰었대요.
미쳤다. 미쳤다. 아. 뛰어! 오! 아, 갔어! 아, 씨. 아, 갔어요.
됐다!
아, 네, 3대0 얘기했습니다. 3대0. 와, io ho detto che 3-0. Io ho detto 3-0. Aspetta, io non posso cambiare posto. Io devo andare là. Ah, perché qua non fa gol. Devo andare là. Non posso cambiare posto.
Non cambiare posto, bravo, non cambiare posto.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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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 아, 감사합니다. 어이연! 어이연!
벌써 호일룬 노래 만든 거 아니야?
누가 뭐?
호일룬 하는 거 있어.
아, 그래.
Højlund! Finalmente è arrivato qua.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ve stavi prima? Dove stavi prima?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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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n ti muovere da qua!
오케이.
10 minuti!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기고 있을 때 자리를 옮기면 안 됩니다. Oh no! Bravissimo! 아, 텔라보레세라! 아, 피오렌티나 살아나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교체를 안 해요.
아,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집에 간다.
와, 위험했다. 밀리는데 자꾸.
오.
끝까지 집중력 잃지 마.
오.
아, 잘했다, 잘했다. 나폴리, 나폴리. 이탈리아 siamo noi. Forza 나폴리!
부오나세바.